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clipper 일주일 실사용 후기입니다. 일단 장점은 역시나 제가 예상한 대로 이 제가 좋아하는 이 톱니날 매직클립 왈에 있는 날이랑 똑같다고 그랬죠. 이거 때문에 절삭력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소음이랑 진동이 생각보다 많이 심합니다. 이것만 감안하시면 크게 문제될 게 없어 보이는 제품이고, 이게 지금 배터리 용량을 제가 그때 엄청 작다고 말씀드렸는데 새 제품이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극악의 배터리는 아니었고 조금 사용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review 영상에서는 clipper 날을 앞쪽으로 당겨서 제로에 맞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제품은 어떠한 이유인지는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으나 그렇게 바짝 날을 앞으로 당겨서 제로를 만들면 이게 가이드와 간섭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가이드와 부딪히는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날을 너무 바짝 앞으로 당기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조절 레버를 제가 확인을 안 했었는데 그때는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다른 제품보다 이 폭이 2.5mm 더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일반적인 clipper는 레버가 최대 2mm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2.5mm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총평은 장점은 절삭력이 좋고 모터 힘이 강합니다. 단점은 진동과 소음이 심하고 배터리 용량이 적습니다. 그걸 감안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서브용이나 입문용으로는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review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